오늘 미국 시장 브리핑입니다. 다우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지만 엔비디아 중심의 기술주는 하락했습니다. 이유는 소프트뱅크가 엔비디아 지분 오십팔억 달러어치를 전량 매도했기 때문입니다. AI 투자 과열 논란이 다시 뜨겁습니다. 고용 시장도 흔들립니다. ADP 고용은 증가했지만 시월 후반에는 일자리가 줄어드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미국 가구의 사분의 일이 월급에 의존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즉, K자형 경제가 더 심해지고 있다는 의미죠. 한편 UBS는 이천이십육 년 S&P 오백 목표치를 칠천오백으로 제시했습니다. 결론은 하나, 미국 시장은 에이아이에 대한 거대한 베팅이라는 것. 하지만 기회는 기술주 밖에서도 나옵니다. BofA는 프리미엄 크루즈 바이킹, 향신료 기업 맥코믹 그리고 할인점 달러 제너럴을 저평가 성장주로 꼽았습니다. 에이아이만 보지 말고 시장 전체를 보라는 메시지가 커지고 있습니다. 내일은 디즈니, 주 후반에는 알리바바 등 빅 네임의 실적도 이어집니다. 계속 체크하세요.